안녕하세요, 뻥태기입니다. <laughs> 제이와이티? 자, 오늘 제가 드디어 스타리아 갖고 왔습니다. 카니발과 스타리아 이 두 대를 지금 최초로 비교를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카니발 같은 경우는 제 차고요. 스타리아는 지금 현재 시승차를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스타리아 뭐 전면부하고 카니발의 전면부를 보시면은 진짜 깜짝 놀랄 노자의 노자입니다. 진짜 이 디자인을 봐서도 이 카니발이 더 큰 줄 알았는데 스타리아가 더 커요. 높이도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완전 승합차. 그러니까 에스유브이와 엠피브이의 그런 차이점인데, 아무래도 이 헤드라이트라든가 이 데이라이트가 약간 하단 쪽으로 아래로 좀 내려가다 보니까 그런 디자인 때문에 좀 약간 차체가 약간 더 낮아 보이고 조금 더 커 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근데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 펄도 엄청 많이 들어갔고 이 승합차에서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런 모습 어, 굉장히 정말 대단하다. 일단 옆에 사이드하고 측면을 좀 보시면은 야, 진짜 크다. 정말 큽니다. 와. 그리고 이제 휠 디자인을 좀 보시면은 휠 쪽 디자인도 지금 어, 다이아몬드 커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 카니발 휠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휠 디자인 굉장히 이쁘다고 그랬거든요. 어, 얘도 근데 되게 이쁘네. 금호 타이어인데 일단은 타이어 사이즈가 지금 현재 십팔 인치, 카니발은 십구 인치죠. 십팔 인치인데도 불구하고 타이어가 아무래도 폭이 좀 크다 보니까 십구 인치처럼 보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측면을 한번 좀 보시면은 카니발도 물론 이제 A 필러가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잖아요. 이 부분도 유리로 되어 있거든요. 이건 굉장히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자동차 디자인들이 전부 다 정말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좀 bamboo 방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유리가 <laughs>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카니발은 아무래도 이 열 독립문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이걸 열어보고 요거를 얘도 전동이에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물론 저는 이제 사제로 참 작업을 했어요. 작업을 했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내를 보시면 와, 이거 의전 작업 한 것 같은데 <laughs> 공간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로. 잠깐 보면은 높이가 조금 높긴 하네요. 확실히 높아요. 이렇게 타보면은 와, 진짜 넓다. 와, 이거 진짜 천장이 지금 스웨이드로 다 돼 있고, 이거 카메라인데? 아, 후방 모니터 카메라, 와, 이것도 포함되어 있고, 실내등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엘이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와, 그 뒷좌석 삼 열 공간이 진짜 와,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내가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 지금. <laughs> 정말 넓어요. 진짜 엄청나게 넓어요. 와, 이거 이게 지금 칠 인승이네? 그럼 만약에 이게 구 인승으로 가면 조금은 좁아지겠지만 그래도 넓네. 그러니까 뒷유리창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유리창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커요. 일단 삼 열은 지금 현재 이, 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위에 천장이 전부 다 스웨이드. 카니발과 다른 점은 뭐냐면 이 트렁크에 있는 등이 삼 열 쪽에 위치한 거, 이쪽에 위치한 거. 이 열을 보시면은 통풍 열선 버튼이 다 이쪽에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 열은 스웨이드가 이쪽 아래로 이렇게 내리는, 네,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거는 타입. 아무래도 스타리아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조금 불만점이 뭐였냐면 이 문, 이 창문을 카니발처럼 똑같이 이렇게 그냥 열리게끔 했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근데 일단 이렇게 열린다는 거. 그래도 진짜 차 엄청 큽니다. 엄청 크고 넓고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컵홀더 플레이트, 그 다음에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충전, 그리고 카니발처럼 이렇게 수납함이 있는 거.
그리고 이제 실내 일렬을 보시면은 안전벨트, 카니발 같은 경우는 여기 위에 실내등 쪽에 원래 이게 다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아래로 지금 내려가 있다. 그리고 비상깜빡이 버튼이 굉장히 크다는 거. <laughs> 핸들은 기존에 이제 소나타하고 투싼하고 비슷한 스티어링 휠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 계기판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아, 후석을 이렇게 보, 볼 수가 있다. 카메라로. 지금 여기에 위치한 카메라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 카니발처럼 후석 대화가 이루어진다는 거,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빌트인 캠, 하이패스, 도어, 문 열고 닫을 수 있는 거. 카니발 같은 경우는 삼 세대 때까지는 이쪽에 위치해 있었지만은 카니발 사 세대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들 스티어링 왼쪽에다 위치를 했는데 스타리아는 그대로 여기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난 아니네요. 그 다음에 이 중앙에 이 콘솔 자체가 스타리아가 이렇게 로고가 들어온다는 거. 핸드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여기 이렇게 올려서 충전을 할 수가 있다. 네, 굉장히 기술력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공기청정 시스템도 다 돼 있고 카니발보다 훨씬 훨씬 좋다. 자, 일단 리어의 디자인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카니발과 스타리아의 모습을 동일하게 보시면은 차이점이 엄청나게 큽니다. 주차 라인이 뭐 잘못돼서 그게 아니라 카니발보다 스타리아가 엄청나게 커요. 이 테일 램프의 디자인도 아무래도 일자로 떨어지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고, 트렁크의 적재 공간 같은 경우는 트렁크도 물론 전동이죠. 이렇게 열리면서, 와, 트렁크 열리는데도 진짜 시간 오래 걸리네. 그 삼 열도 이렇게 의자를 당겨서 접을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닫는 것도 이렇게 닫고. 자, 운전석에 한번 앉아볼게요. 사륜 모델이고요. 일단 메모리 시트가 없고요. 그리고 손잡이 수납함이 굉장히 많다. 예, 그리고 문짝 도어가 굉장히 커요. 예, 그리고 크고 닫으면, 와, 지금 저 보이십니까? 이렇게 운전하면 되고, 옛날에 그 스타렉스 운전하시던 분들이 욕을 많이 드셨던 게 뭐냐면, 이 운행을 하시다가 자기 핸들 포지션을 맞춰서 딱 운전을 하시다가 이렇게 <laughs> 아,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거예요. 이러면 이러면 안 된다. 계기판이 조금 사이즈가 적은데 굉장히 이쁘다. 자세한 리뷰는 매일 촬영을 하면서 하는 걸로 하고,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고 수납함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와, 근데 이거 유리가 상당히 개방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약간 이렇게 꺾여 있구나 방향이. 근데 스타렉스 이후로 얘도 소화기가 그대로 이 위치에 있네. 동일하게 이 위치에 있네요. 그리고 스타렉스랑 다른 점은 뭐냐면 일 세대 스타렉스가 이 밑에가 원래는 이런, 이런 재질이 아니라 그냥 은박 재질 같은 거 그런 재질이었는데 굉장히 달라졌다. 와, 근데 도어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네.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열리는 속도가 문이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네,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런 타입을 보여주고 있어요. 카니발하고 스타리아. 그러니까 스타리아는 약간 좌우측이 좁아지면서 위로 올라온 모델 같은 거고, 카니발은 약간 짜부시켜가지고 옆으로 늘린 그런 디자인. 네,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진짜 스타리아도 이 거는 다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엠블럼만 달라요. 엠블럼만 다르고, 물론 이제 스타리아가 아무래도 그 카니발하고 또 다르게 카니발이 계약 취소가 좀 있대요.
카니발이?
아무래도 이제 사업자라든가 이제 차를 뽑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스타리아로 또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 하더라고요. 예. 확실히 아무래도 차가 높다 보니까 카니발보다는 확실히 공기정화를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스타리아에 비교를 하면은 약간 승용차의 느낌이 나고, 얘는 진짜 승합차. 근데 이것 또한 연예인들이 굉장히 많이 탈 것 같아요.
좀 전에 리무진을 보고 왔는데 예술 예술 스타리아의 끝판왕이야.
네. 아, 이렇게 보시면 진짜 칠 인승 실내 공간 장난 아닙니다. 네, 그리고 썬루프의 크기 한번 보세요. 굉장히 고급스러워졌다, 깔끔해졌다, 그리고 기능도 엄청나게 많아졌다. 자, 이상 자세한 시승은 제가 또 영상 또 추가해가지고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최초로 카니발과 스타리아 비교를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카리포트 좋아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들어가세요.